뭐야 갑자기. 아, 이거 핑 상태가 또 안 좋은데? 여러분들 참고로 공항은 방송 안 돼요. 제가 딱 공항 입장할 때 방송 꺼야 돼요. 만약에 그때까지 간, 안 가겠지만. 저 중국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일일 날 출국해요.
这就是吃亏了。一八黑面黑面，七八七八七八。
六七看不见，看不见。
Nice, nice.
七八啊，七八。
You go, you go, you. 민타, you go.
小峰哥
No, no, you go, you go.
OK OK OK。
워차. 워차. 没关系，没关系。
Nice nice nice，七八七八。六七八六七八。
음. 와, 방금 진짜 아무리 봐도 사고회복 진짜 개지렸다, 내가 봐도. 워차. 没关系，没关系. 아, 이거 진짜 자기 자랑이 아니라 진짜 개지렸다, 방금 거. 아, 웬만하면 내가 딱 플레이하면서 인정 안 하는 진짜 방금 거 사고회복 지렸다. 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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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고.
OK OK，六个六个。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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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음, 미고, 미고. 미고, 미고. 부미고, 부미고. 죄송합니다.